볼 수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런 뻔뻔한 아티스트. 속은 걸 어쩌라고요? 제가 뭐 Stupid Liar라는 wording을 한 적이 있습니까? 아 근데 없어요. 아니 뭐 앵콜 떼쓴다고 하지 말고. 아니야 아니야, 제발 제발 그러지 마세요. 더는 그러지 마세요. 아, 준비가 되지 않아서. 아, 그럼 올라가서 무반주로 노래해봐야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한지 알아요? 아, 지금 앉아있다고 지금 그냥 말, 제가 무반주 무반주 이러면 이렇게 말 안 할 것 같았죠? 에? 카메라 비칠 수 있어요, 저도. 그래서 그 무반주를 원하세요?
네.
제, 근데 그게 딱히 뭐가 없어요. 그죠? 그 노래 자체가 제, 그, 너의 진심은 네!
아니요, 뭐가 있어요.
그거 말하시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나는 살짝 모르겠어. 이런 거를 정말 왜, 도대체 뭘 듣고 싶은지 진짜 여러분의 진심이 뭔데? 넌 넘어가 이번에 Monday to Sunday 중에 나는 선택. Baby don't lie to me. Oh.
내가 미쳐가요, 내가 지쳐가요, 아무것도 몰라 하는 저 표정 좀 봐요. 지쳐가요, 이건 미쳐가요.
난 모든 걸 엉켜 있어. Baby I don't hate you. 네 모습 그대로가 좋은데 나는 내가 미쳐가요. 나 지쳐가요. Liar, liar, stupid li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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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ar. 어, 제가 기회가 된다면 이걸 또 여러분들을 어, 그러니까 또 다음 기회가 된다면 한번 또 정식으로 제가 한번 한번 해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, 들려드릴 날이 또 있지 않을까. 어, 그렇다면 오늘은 아니고, 음, 어떻게 해요? 뭐 앵콜 공연이에요?
네.
근데 뭐 그때라도 불러, 불, 부를까, 불러볼까요?
네.
아, 근데 앵콜 공연이 뭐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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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여러 가지 좀 상황을 봐야 합니다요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요? 여러분들의 니즈입니다요. 저희의 직업은 뭡니까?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시면 그만큼 준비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요?
맞습니까? 틀립니까요?
맞습니다.
여러분들, 알앤디 컴퍼니입니다. D레이블입니다. 거기에 많은 의견을, 아, 요즘에 그 시청자 게시판 이런 거 사라졌죠? 예, 뭐 여러분들 의견 그 저 저 비스테이지나 그런 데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한번 대표님께서 또 고, 한번 심사숙고를 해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저도 공연 너무 좋아합니다. 진짜 할 수만 있으면 매일 하고 싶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시면 저야 뭐 준비하고 어? 또 이렇게 쌩쌩한 컨디션으로 올 수 있도록 만발의 준비를 또 해놓겠습니다. 언젠가 또 앙콜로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곡을 불러보려 합니다. 아, 나 이 야가 너무 좋아. 진짜 마지막 곡이에요. 아, 환장한다 진짜. 아, 너무 좋아. 여러분이 그렇게 막, 막 이렇게 아쉬워하고 안 달라고 나 이런 게 너무 좋아. 어떡하냐. 어, 어쩔 수 없습니다. 약속은 약속이고, 어, 제가 딱 여러분들의 이 티켓 값만큼 상정한 거거든요. 어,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이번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그러나 한번 마지막 곡을 불러보고 여러분들 반응이 좀 뜨겁다, 어, 좀 살벌하다, 아, 나 집에 돌아가기 싫다, 여러분도 뭔가 달라지지, 뭔가 있지 않을까요?
네.
음. 어, 인간이란 뭡니까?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아주 하찮은 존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곡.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, 여러분? 일단 제목은 날개입니다.